말년성주가 딱 들어오면서 작년에 67세, 올해부터 나름대로 잘 풀려가 나가고, 야, 나도 살면서 이런 때가 있네. 그래서 금전, 인간, 자손 뭔가 모르게 많이 풀려나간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이번에 2025년 하반기에 우리 이분들 대박 나실 거다. 이렇게 몇 분, 몇 나이 좀 호명해 주시면.
아, 대박. 대박이라는 거는 그냥 내가 계획했던 일, 뭔가 난간에 지금까지 부딪히던 일들이 기인이 나타나고 뭔가 모르게 해결책이 나고, 또 어떻게 보면 겉모술수를 쓰더라도 그게 유효적절하게 잘 맞아 떨어졌고, 이런 거를 얘기를 한다면 올 하반기에는 40살 범띠, 예, 병인생들, 이분들이 작년 재작년 내가 뭔가 모르게 그 공부를 하고 계셨던 분들은 학위 문제라든지, 또 이직 문제라든지, 또 어떻게 보면 직장에서 승진 문제라든지, 작년 재작년 낙마를 했다면 올해는 뭔가 모르게 직장에서 좋은 일이 있고, 또 벼슬을 한다면 벼슬이 높아질 일이 있고, 사회적인 내 직장에서 뭔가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 형국이다, 이렇게 나오고요.
네. 음, 네. 오, 병인생 분들, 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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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만은 호사다마라고 또 다르게 하나를 염려를 한다면 사람으로 인하여서 이별수가 들어온다든지 불화가 들어올 수 있으니 그 점에는 조금 조심을 해라, 이렇게 나옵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이 범띠 병인생 어떻게 보면은 공부 쪽으로 했던 분들이 정말 애가 타고 힘들었거든요.
네.
그리고 뭔가 모르게 뜻하지 못하게 인내력 있게 길게는 했지만 정말로 그 결과가 늦게 나오고 사람 애간장을 다 녹여놨거든요.
음,
근데 올 하반기부터는 뭔가 모르게 그 부분에 있어서 내가 기존에 몇 년 동안 고심하고 막혀있던 문이 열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음,
그래서 공무원 시험이라든지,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학위 문제라든지 이국 타향으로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해결책이 나온다, 이렇게 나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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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음,
그 다음에 59 정미생 양띠, 이분들이 3, 4년 전부터 금전에도 조금 똘똘말이었고, 또 어떻게 보면 문서로도 똘똘말이었고, 인간관계에서도 시시비비가 굉장히 많았고, 어떻게 보면 내가 손해도 봐야 되고 인간하고의 어떤 관계성도 떨어졌어야 되고 뭔가 모르게 외톨이 아닌 외톨이로 갔어야 되고 이랬거든요.
오, 음, 음,
그리고 이분들 중에서는 남자분들은 한 가정을 이루기가 힘들었던 분들, 또 돌싱 솔로, 원래 솔로 돌싱 이런 분들도 많아요. 많고 여자분들 또한 마찬가지로 가정을 가졌다 하더라도 돌싱이 한 가정을 가지고 일부 종사 못한 분들이 많았고, 일부 종사를 했다 하더라도 내버려 내먹는 분들이 많았고, 오히려 어떻게 보면 내가 노력하고 내가 마음먹은 만큼의 어떤 복을 다 챙겨 먹지를 못한 분들이 많아요.
네. 음,
근데 이분들이 올 하반기부터는 어떻게 보면은 긴 발동도 되고
음,
외로움을 굉장히 많이 타는 분이 많아요. 이 정미생 59살 이분들이 좋은 어떤 친구, 동지, 또 이성적인 부분도 이분들이 들어옵니다.
음,
관계성에 있어서 해결이 나고 또 새로운 관계성이 좋은 쪽으로 일어나고 이동 변동, 이사운도 들어옵니다. 삼재의 아홉수라 하더라도 이분들은 삼재의 아홉수가 벌써 3년 전부터 쳤어요.
아, 그래도 좀 위축돼 있으실까 봐.
많이 위축돼가 있죠.
음,
그렇지만 올 하반기에 어쨌든 긴 발복이 일어난다. 인간으로의 덕이 있을 수 있다.
음,
하지만 이분들 어떻게 보면 내년자에서 우리가 내년에는 내년에 또 다루겠지만 내년자에서 어떻게 보면 부동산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계약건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시시비비 관재가 들어올 수 있으니까 그런 쪽은 조심을 해야 돼요.
음,
그 다음에 58년 개띠 68 이분들이 말년성주가 작년에 들어왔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양극화예요. 역풍을 맞아서 내가 몸에 수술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정말로 부동산이나 이런 쪽으로 금전이 쳐야 되고, 그게 아니면 이분들은 올해는 부동산에 해결날 일이 있고, 오히려 이분들은 60까지는 살아도 살아도 나는 평생 삼재라 하는 분들이 58년 개띠 이분들이 특히 여자분들.
음, 네.
근데 남자분들은 나름대로 사업, 장사, 공직 이런 쪽에서 보기보다 자기 고집스럽게 탄탄하게 온 분들이 많아요. 근데 정말 빛을 보는 거는 이분들이 말년성주가 딱 들어오면서 작년에 67세 올해부터 나름대로 잘 풀려가 나가고, 야, 나도 살면서 이런 때가 있네. 그래서 금전, 인간, 자손 뭔가 모르게 많이 풀려나간다.
음,
이분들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가정, 자손과의 관계가 남자분들은 굉장히 안 좋았어요. 여자분들은 내 가정을, 한 가정을 지키고 못 산 분들이 많았고, 산다 하더라도 어떻게 보면은 정말 여자의 일생이다.
할 정도로 살았던 분이에요.
음,
근데 이분들은 막판에 말년 성주에서 오히려 이분들은 새로운 내 삶이 열려나간다.
음, 아,
이렇게 보셔야 돼요. 58년 개띠 여자분들은 제가 상담을 해봐도 어떻게 보면은 정말 내가 가장이 돼서 산다든지 부모 형제의 덕도 없지만은도 결혼해가지고 남편의 육친의 덕이 없더라고요. 근데 이런 분들이 내가 노력한 게 이제부터 결실이 일어나요. 내 인생의 이막이 펼쳐질 때예요. 남자분들은 내가 벼슬이나 공직자에 계시는 분들, 퇴직하지 않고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정치를 한다든지 공직자에 계신 분들은 빛을 볼 것이고, 또 어떻게 보면 퇴직을 하신 분들, 일반 직장이나 이런 데에서 퇴직을 하신 분들은 새로운 나의 다른 일자리의 어떤 연편으로 해서 들어갈 일이 있고, 그 다음에 자손의 경사가 있고 이렇습니다.
음, 음. 어, 또 호명해 주실 나이 있을까요? 없으면
네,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